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돌아오는 6월 1일부터 주택임대차, 즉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이 되는데요. 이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주택 전월세 거래 당사자에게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 관할 동주민센터의 거래 내용을 신고하도록 의무화하는 것입니다. 임대차 신고제는 임대차 계약 당사자가 임대기간 그리고 임대료 등 계약 내용을 신고하도록 하여 임대차 시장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도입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신고지역은 수도권입니다. 수도권은 서울과 경기도 그리고 인천 지역이 되겠고 전 지역이 되겠고요. 광역시입니다. 광역시 그리고 세종시, 세종특별자치시가 되겠죠. 그리고 전국에 있는 도지역입니다. 도지역에서 시지역으로 규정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임대차 거래량이 작고 소액 계약 임대차 비중이 높아 신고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낮은 도지역의 군은 신고지역에서 제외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도지역의 군지역은 신고 대상에서 제외시켰다는 것입니다. 신고 금액은요, 확정일자 없이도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임대차 보증금의 최소 금액이 6천만 원인 점을 고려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택임대차 보호법 시행령이 지난 5월 11일 개정되어서요, 최우선 변제 금액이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임차 보증금이 1억 5천만 원일 때 최우선 변제 금액이 5천만 원으로 상향이 됐고요. 세종특별자치시와 용인시 그리고 화성시와 김포시는 보증금이 1억 3천만 원일 때 최우선 변제 금액이 4,300만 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광역시, 안산시, 광주시, 파주시, 인천시, 평택시 등은 보증금이 7천만 원일 때 최우선 변제 금액이 2,300만 원이 되겠고요. 그 밖의 지역입니다. 그 밖의 지역은 보증금이 6천만 원일 때 최우선 변제 금액이 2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타 지역의 보증금이 6천만 원 이상일 때 이렇게 신고하도록 개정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 금액은 임대차 보증금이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또는 월 차임입니다. 매월 지급되는 집세가 30만 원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으로 규정하였습니다. 신규는 물론 갱신 계약도 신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약이 갱신되는 것도 신고하는데요. 다만 계약 금액에 변동이 없는 갱신계약은 신고 대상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즉 계약갱신을 했는데요. 그 임대 금액이나 보증금이나 월세가 변동이 있다면 당연히 신고해야 됩니다. 대상 주택은 아파트나 다세대 등 주택뿐만 아니라 고시원 등 준주택, 그리고 상간에 있는 상가주택이죠. 즉 겸용주택이나 판잣집, 비닐하우스 등 비주택도 신고 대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월세 계약 신고를 통해서 확정일자도 받을 수 있게 됨에 따라 임차인 입장에서는 한 번에 방문으로 편리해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전입신고 시 계약서 사본 또는 임대차 신고서를 제출하면 별도로 임대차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신고 방법은요. 임대주택의 관할 동주민센터 등 기존 통합민원 창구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주민센터 방문 없이도 온라인으로 신고가 가능합니다. 임대차 신고 시에 계약서를 제출하는 경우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른 확정일자가 부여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온라인 신고의 경우 계약서 원본을 스캔을 해서 파일로 변환하거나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사진 파일을 첨부하면 됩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임대차 신고를 검색하거나 직접 주소 입력을 해서 접속하면 됩니다. 온라인 임대차 신고제가 도입으로 확정일자를 부여받기 위해 일과 중에 주민센터를 방문해야 하는 임차인들의 번거로움을 대폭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민센터에서 확정일자 부여 시 부과하는 수수료 600원도 임대차 신고를 통해 확정일자를 부여받는 경우는 면제가 됩니다. 신고자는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의 임대차 계약 신고서에 공동으로 서명 또는 날인하여 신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신고의 편의를 위해서 임대인 또는 임차인 중 한 명이 당사자가 모두 서명 또는 날인한 계약서를 제출하는 경우는 공동으로 신고한 것으로 간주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전월세 미신고의 경우는 미신고 기간과 계약금액에 비례해 최저 4만원에서 최고 100만원까지 과태료가 차등 부과됩니다. 그러나 거짓으로 신고할 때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다만 신규 제도 도입에 따른 주민들의 적응 기간을 감안하여 시행일로부터 1년 동안입니다. 2021년 6월 1일부터 내년 2022년 5월 30일까지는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 계도 기간을 운영합니다. 임대차 신고제를 통해 임대차 가격과 기간과 갱신율 등 임대차 시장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어 거래 편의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임차인은 주변의 신규, 갱신, 임대료 정보를 확인한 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수 있어서 합리적으로 의사결정이 가능해지고, 임대인도 임대 물건, 주변 시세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 적정한 임대료 책정을 통한 공실 위험 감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런 장점이 있지만, 하지만 임대차 정보가 투명한 관계로 임대인들의 소득금액이 다 노출되겠죠. 그렇다면 절세라든가 탈세하기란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성실한 납세 의무를 이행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